안녕하세요, 트레이더박입니다. 오늘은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엄청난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차분하게 대응하실 수 있는 확실한 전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정말 어렵게 이번 시바이누 코인 상승 일정에 대해서 확보를 했습니다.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 상승 일정 궁금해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영 번과 함께 시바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특별히 이번에는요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시바이누 코인 상승 일정이 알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영 번과 함께 시바라고 적어서 문자 주시고요. 이번에는 제가 무조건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매수가랑 매도가까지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다들 받아가셔서 크게 한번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바이누 코인 재단들의 lockup 해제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죠. 지금 저한테 무료 분석 서비스를 받고 계신 분들은 lockup 일정 다들 받아보셔서 준비를 하고 계신데요. 아직까지도 시바이누 코인 재단들의 lockup 해제 일정을 모르시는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영 번을 남기시면은 시바이누 코인의 lockup 일정과 함께 대응 방법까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게끔 준비를 했으니까요. 숫자 영 번 써서 문자 주셔서 무료로 lockup 해제 일정과 대응 방법 받아가실 수 있도록 하시고요. 지금 물려 있으시거나 현금이 없으셔서 이 상승 일정을 알고도 매매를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너무나도 특별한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채널 구독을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요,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보내드릴 건데요. 백 퍼센트 무료 지급이고요. 못 믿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요, 제가 실제로 보내드렸던 내역까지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받아가시는 방법 너무나도 간단한데요. 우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에 화면 위쪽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영 번 남겨주시면 되고요. 급하신 분들은 영상을 잠깐 정지하신 후에 신청부터 하셔도 좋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이 계단식 상승 흐름을 보여주다가 엄청난 폭등 랠리가 올 겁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그냥 일정들만 잘 따라오셔도요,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쉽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매수가랑 매도가까지 매일 오전 아홉 시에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받아가셔서 크게 한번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lockup 해제 일정이 진행이 될 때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정도 폭등이 나오는 건 맞는데요. 이 폭등은 lockup 해제 끝나는 날 나오는 게 아니고 lockup 해제 끝나기 전 일주일, 이주일 전에 고점이 만들어지는데요. 이때 절대로 욕심부리지 말고 세력들의 이 목표 가격에서 익절로 마무리를 하셔야 돼요. lockup 해제 일정을 대충대충 확인하시는 분들이 자주 하는 실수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일정대로 날짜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이미 저번 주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요, lockup 해제 일정이 담긴 공식 문서와 함께 대응 방법까지 다 보내드렸는데요.
아직까지 못 받으신 분들께서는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으로요, 숫자 영 번 남겨주시면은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숫자 영 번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모든 매매 난이도 중에서 일정 매매가 가장 쉽습니다. 왜냐고요? 정해진 날짜에 매수를 하고요, 정해진 날짜에 또 매도를 하면요, 바로 수익으로 이어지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락업 해제 같은 경우에는요, 실제로 세력들이 사용하는 세력 정보다 보니까요, 한 번 폭등하게 되면요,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폭등이 진짜로 나옵니다. 이런 기회는 자주 오지 않아요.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을 하셔야 되고요. 제가 말씀드린 세력들이 매도하는 시점, 이 시점에서 물리지 않으시려면요, 딱 세력들의 이 목표 가격에서 익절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대차게 물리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흐름에 휘말리지 않으려면요, 락업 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은 최고점 부근에서의 매도 전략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매우 중요하므로 단순히 감으로 판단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저는 현재 재단 관련 커뮤니티와 채널을 통해서요, 락업 해제 일정과 재단 측 단기 목표가를 확인한 상태고요. 이 정보는요, 구독자 여러분들께 우선적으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으로 숫자 영 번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시게끔 락업 해제 일정이랑 재단의 목표가를 전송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제가 손실보지 않게끔 매수 매도 타점도 제가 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시게끔 도와드릴 거예요. 절대 금전 요구, 가입 요구 그런 거 없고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서 그냥 락업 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실시간 대응만 전송 도와드릴 거고요. 한 여러분들은 저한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점만 명심해 주시면 되시고요. 십오 년 전 비트코인 일만 개로 산 피자 두 판이라는 기사인데요. 이제는 이 비트코인이 일조 오천억이 됐다고 합니다. 이천십 년 오월 이십이일 미국 플로리다주의 프로그래머 라스질러 헨에츠가 피자 두 판 구매에 사용한 금액인데요. 비트코인으로 실제 물건을 살 수 있을지 궁금했던 그는요, 온라인에 비트코인 일만 개로 피자 두 판을 사고 싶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를 본 한 네티즌이 현금으로 피자를 주문해 헨리치에게 전달을 한 뒤 일만 비트코인을 받았다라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세상에 등장을 한 후 처음으로 실물 결제에 사용된 사례라고 합니다. 헨리치가 피자 구매에 사용한 비트코인은요, 일만 개는 당시 가격으로 사십만 달러인데요. 하나로 따지면은 오만 오천 원 정도라고 합니다. 만약에 피자를 건넨 네티즌이 비트코인을 지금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면요, 자산이 수억 배로 불어난 셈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 오월 달에 드디어 최고가를 경신하는 비트코인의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억에 가까워진 비트코인, 과거 과는 또 다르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 원화 가격은요, 최근 원화 강세, 글로벌 시장과 수급 차이 등으로요, 달러 가격 대비 상승 탄력이 상대적으로 약할 수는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백이십이 일 만에 천장을 뚫으면서 불장 도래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다고 합니다. 특히 이번 불장은요, 과거와 다른 체질이라는 점에서 지속 가능한 랠리가 될 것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불장이 왔다라는 신호가 쏘아 올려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코인을 하시려면요, 코인 시장의 정보와 시장의 흐름 파악은 기본으로 아셔야 하는데요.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매일 코인 시장만 들여다보실 수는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요, 코인 시장의 정보와 흐름까지 한눈에 보실 수 있는 코인 공부방도 무료로 운영 중이라서요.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으로요, 숫자 영 번과 함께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오늘도 성공적인 투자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